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정지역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주택은 스피니시 기와로 된 30평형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둔내 고속전철역사 약 3분 거리 이내, 둔내 IC 1분 거리 이내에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전원주택은 이렇게 펜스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 텃밭 또한 앞쪽에 잘 자리 잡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앞쪽에서 저 멀리 봤을 때 아주 시야가 굉장히 좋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럼 실시간 전원주택 주변을 보겠습니다. 자, 앞에 텃밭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는데요. 양 사이드 옆으로 해서 펜스가 잘 정리가 됐고 주택 앞쪽으로는 잔디가 식재됐고 주택 앞쪽으로 텃밭이 잘 조성이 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본 전원주택 옆쪽이 되겠는데요. 옆쪽으로도 펜스가 잘 정리됐고 아주 네모 반듯하게 토지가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 전원주택은 스피니시 기와를 이용했고 그리고 안에는 LG 강화마루를 까고 3중 유리 시스템 창고로 이루어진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텃밭은 이렇게 잘 정돈이 됐고 펜스까지 잘 정리가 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전원주택은 2020년 12월 8일 준공이 완료된 전원주택으로 해서 경량철골 구조에 99.34평방미터 약 30평으로 이루어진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 전원주택은 남쪽을 약간 낀 동향이 되겠습니다. 자, 외부 수도, 상수도도 잘 들어와 있고 데크 및 주변은 깨끗이 잘 정돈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 전원주택 약 10분 거리 이내에는 숲체원, 웰릴리 리조트 또한 많은 관광지가 있는 둔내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주택의 현관문이 되겠고 그 옆쪽으로 보면 조그만 창고가 있습니다. 개방형 창고로 한번 열어봐 보겠습니다. 안에는 짐을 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위에 주인 사장님이 감을 잘 말리고 있습니다. 주택 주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주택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본 전원주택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대지가 423평방미터 약 128평, 도로 지분이 약 11평, 토탈 139평이 되는 토지와 99.34평방미터 약 건평 30평으로 이루어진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방 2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하나로 이루어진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면은 현관문을 열고 그 옆에 키높이 높이장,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중문이 보이는데요. 실시간적으로 중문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주택 저 안쪽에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보면은 아주 상수도를 사용해서 널찍하게 상부장과 하부장이 잘 연결되어 있고, 그 옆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부터 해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 안쪽으로 보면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해 놓고 선반까지 잘 이루어서 다용도실은 많은 짐을 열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인 사장님께서 꼼꼼하게 직접 집을 지으셔갖고 아주 훌륭한 구조로 만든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전원주택을 한 바퀴를 돌려보면은 저쪽에 거실, 중문 들어왔고 안방 보이고요. 그 안쪽으로 화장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아주 널찍한 구조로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럼 거실 쪽에 있는 화장실 구조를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널찍하고 깨끗하게 되어 있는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방 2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하나로 이루어진 곳이 되겠고, 광역 상수도가 들어왔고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거실 화장실 옆을 지나 옆쪽으로 보면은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은 널찍하고 전체적으로 깨끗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벽면에는 루바로 마감 제거를 했기 때문에 건강을 생각해서 구조로 만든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 붙박이장이 보이고 있고 그 옆쪽으로 또 하나 안방 화장실이 있는데 안방 화장실까지도 한번 둘러봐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인 사장님께서 많은 짐을 여놓으셔서 드레스룸 및 다용도실로 쓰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안방 다시 한번 둘러보면은 널찍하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루바로 둘러싸여 갖고 건강을 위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방을 나와서 한 바퀴 돌려보면은 거실, 화장실, 그리고 안방, 저 안쪽으로 다용도실, 주방이 한꺼번에 보이겠습니다. 우측으로 돌아다 보면은 거실이 넓게 펼쳐져 있는데요. 이 거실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루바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건강에 아주 좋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주택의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작은 방 또한 안방 못지않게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고 아주 큼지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주택의 내부 마감이 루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건강에 좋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거실에서 한 바퀴 돌아보면은 작은 방 보이고 있고 그 뒤쪽으로 주방, 저 안쪽으로 다용도실, 그리고 거실, 화장실, 그리고 안방, 모든 것이 구조적으로 아주 잘 이루어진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전원주택의 거실이 되겠는데 거실에서도 저 멀리 풍광이 상당히 좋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 전원주택은 스페니시 기와를 했고 LG 강화마루 3중 유리 시스템 창호로 이루어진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경량철골 구조로 99.34평방미터, 약 30평, 상수도와 기름보일러를 이용하고 있고 방 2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하나로 이루어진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전보다 많이 다운된 2억 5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 둔내 IC 1분 거리 전원주택에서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